너 오늘 엄마가 태규 그것까지 안 보랬는데 엄마 몰래 동그라미 눌러서 하나 더 봤어 안 봤어? 엄마를 보고 얘기하지.
못 봤잖아.
엄마를 보고 얘기하지. 너 잘못했어 안 했어?
안 했어.
웃기고 있네. 그래놓고 엄마 미워. 엄마랑 안 놀아. 이럴 거야 안 그럴 거야?
아!
그랬어 안 그랬어?
안 미워! 매워!
태규가 잘못했지?
미워. 미워.
엄마 그것까지만 보래서 약속 네 이러더니 그거 안 지키고 엄마 몰래 동그라미 하나 더 눌러가지고 봤어 안 봤어?
못 봤어.
웃기고 있네. <laughs> 아주 그냥.
못 봤어. 못 봤어.
엄마랑 약속했으면 지켜야지.
엄마 이제 감옥 가야겠다.
내가?
어.
내가 감옥을 왜 가?
엄마 태규만 안 들어서.
<laughs> 웃기다 웃겨. 태규가 엄마 말 안 들었으니까 철컹철컹 감옥 가야지. 너 이제 헬로카봇이 잡으러 오겠다. 감옥 데려가려고. 왜 엄마랑 약속한 거 안 지켜?
싫어.
<laughs> 잘못했습니다. 엄마가 헬로카봇 발로 뻥 차줄게. 니 잘못한 거지? 그것까지만 보기로 했는데 엄마 몰래 동그라미 눌러서 하나 더 봤지?
네.
맞아 아니야?
아니야.
<laughs> 아이고 귀여워. 으, 됐어?
헬로카봇 감옥에 이제 태규 돌아가겠다.
아니야 안 보내. 이거 끌게. 죄송합니다 해 엄마한테.
죄송합니다.
<laughs> 귀여워.